우리를 예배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유월의 끝 가슴 벅찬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하오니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통성으로 참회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온화하신 얼굴로 우리를 만져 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만을 생각하다가 죄에 대하여 엄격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스스로 잊어버리거나 감추고 싶어 했던 죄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인자하신 얼굴을 뵙는 순간 생각나게 하시고 용서받는 기회를 잃지 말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눈을 마주치려 않으려고 고개를 돌리다가 오히려 세상과 눈이 맞는 재앙을 만들지 말게 하시고 솔직하지 못한 태도로 건성으로 회개하는 가벼움도 저지르지 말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개할 수 있는 기도로 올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진실로 참회하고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용서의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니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